이번 주 관심 종목 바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RS 오토메이션입니다. 3월 19일 화요일에 23% 급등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을 만들고 3일 연속 급등을 하고 금요일 하루 조정이 나왔습니다. 3월 19일 로봇 테마가 세게 움직였는데요. 3월 19일 로봇 테마의 대장주였죠. 엔비디아와 로크웰 오토메이션이 산업용 AI 분야에서 협력한다는 소식에 관련주로 RS 오토메이션 주가가 급등을 했었고요. 또 3월 20일에는 삼성 스마트 팩토리의 핵심 협력사인 점이 부각되면서 급등을 했었습니다. RS 오토메이션의 주봉 차트인데요. 거래가 급증하면서 주봉상 돌파를 했고요. 이 돌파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 때 공략을 한다면 성공 확률이 높겠죠. 3일 급등하고 하루 조정이 나왔습니다. 3일 급등에 작은 3일 조정이 나온다면 좋은 매수 기회가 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조정이 꼭 3일이 아니라 이틀 나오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 조정 2일차, 3일차 혹은 4일차에 유심히 집중해서 봐야 되겠습니다. 일봉 주봉상 강력한 돌파 파동이 나왔고 그 돌파 파동에 대한 첫 번째 조정 파동은 좋은 매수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3월 26일 화요일에 엔젤 로보틱스 신규 상장이 있는데요. 그때 로봇주가 또 움직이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죠. 다음 종목은 레고캠 바이오입니다. 레고캠 바이오는 3월 6일에 29% 급등하면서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의 성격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주봉 차트를 보면 강력한 돌파 이후에 조정이 나오고 지금 지지가 나온 상황이죠. 3월 6일 레고캠 바이오는 4월 5일 개최되는 미국 암학회에 대한 기대감으로 급등을 했었습니다. 4월 5일에 이벤트가 있고요. 이벤트를 앞두고 그 전에 한 번 정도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죠. 이벤트 트레이딩으로 접근할 수가 있고요. 상승, 조정, 상승의 가능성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금요일날 5일선 위에서 작은 양봉이 나왔는데 5일선을 지켜주는지 또는 5일선을 깨는지를 확인하고 5일선이 깨지면 전저점 21선 부근에서 지지를 확인해야 되고 5일선을 지키면서 5일선 위에서 움직임이 유지가 되면 단기 상승이 그 다음 나올 수가 있겠죠. 다음 종목 한농화성입니다. 3월 초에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오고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의 성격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현재 15일선과 21선 중간에서 아랫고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앞에 저항이 지지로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자리죠. 3월 7일에 삼성 SDI가 전고체 배터리 비전을 제시하면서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한농화성이 급등을 했었고요. 삼성 SDI의 주가 움직임도 살아있습니다. 삼성 SDI도 이 저항에서 양호한 조정이 나오면 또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 있는데요. 한농화성 현재 지지선이 겹쳐 있는 자리에서 지지 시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 관심 종목으로 놓고 지켜봐야겠습니다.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같이 볼 수 있는 종목이고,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로 급등 이후에 전저점 15일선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죠. 같이 볼 수 있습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그렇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도 그렇고 조정 이후 지지 양봉이 금요일날 나왔습니다. 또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필에너지도 급등 이후에 조정이 나왔는데 금요일날 또 양봉이 나왔죠. 흐름을 같이 봐야 되겠죠. 다음 종목은 에코프로 HN입니다. 3월 11일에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미니박스를 돌파했었고요. 그 다음 저항을 돌파하는 3일간 급등이 나오고 이틀 조정이 나오고 또 급등하면서 그 다음 저항을 돌파했죠. 그래서 이런 큰 박스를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나서 상승에 대한 조정이 지금 나온 상태인데 박스 상단 저항이 지지로 바뀔 가능성이 있겠죠. 이 부근에서 다음 주 지지가 나온다면 저점 매수 기회를 한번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에코프로 액면 분할 그리고 에코프로 BM 코스피 이전 상장 모멘텀이 있는데요. 그들 종목이 움직일 때 에코프로 HN이 좀 더 최근에는 탄력 있게 움직이기 때문에 에코프로 BM을 볼 때 에코프로 HN을 같이 보면서 단기 매매 기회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삼화페인트입니다. 3월 19일 상한가를 가면서 그 다음 날까지 급등을 하다가 지금 조정 중이고요. 단일가 거래에 들어갔습니다. 30분마다 한 번씩 거래가 되는 3일간 단일가 매매가 다음 주 화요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급등 이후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화요일까지 단일가 매매 지정이 되다가 조정이 마무리되고 한 번 정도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주봉 차트상 이렇게 긴 박스를 강하게 돌파하고 눌림이 나왔다가도 한 번 정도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흐름이다 라는 건데, 3월 19일에 리튬 2차 전지용 전해액 첨가제 특허가 부각되면서 등을 했었습니다. 1년 6개월 이상의 바닥권 장기 박스를 강하게 돌파하고 첫 조정 3일간 단일가 매매 끝나면서 한번 기회를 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QRT입니다. QRT가 사상 최고가 돌파하면서 엄청난 급등이 나왔고요. 현재는 조정 중인데 주봉을 보면 이렇게 저항받던 자리까지 조정이 나왔습니다. 3주간 조정이 나온 상태고요. 일봉상 저항을 받던 자리 근처까지 내려왔죠. 저지바 부근인데요. QRT는 1월 18일에 CXL 수혜주로 급등을 했었죠. 1월 18일 CXL 관련주로 급등을 했었고요. 또 2월 27일에도 신고가 돌파 대량거래 장대 양봉이었는데요. 그때는 메타 협업설로 급등을 했었습니다. 3월 26일 화요일에 삼성전자의 CXL 신기술 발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중요한 지지 자리에서 반등을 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 저지바 33일선 부근에서 저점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또 같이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있는데요. 지난 12월 저항이 강하게 돌파된 이후에 지지로 바뀌었고 지금 그 부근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바로 밑에는 61선이 위치하고 있고요. 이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고 저점 매수세가 유입된다면 한 차례 반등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봉상 강력한 상승 이후에 완만한 조정이 나오고 한 번 정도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주봉상 저지바 부근 체크해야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반도체 종목에서는 삼성전자를 지금 우선적으로 봐야 됩니다. 삼성전자에 엄청난 자금이 쏠리면서 수급이 삼성전자로 몰리면서 오히려 반도체 중소형주의 수급이 약해진 상황인데요. 삼성전자가 최근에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초대량 거래 장대양봉으로 돌파를 했죠. 주봉을 보면은 강력한 이 8만원 저항 부근에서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이 나오다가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이 8만원 저항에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다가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 주 이 8만원 저항에서 눌림이 완만하게 나온다면 이 눌림을 이용해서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될 것 같고요. 지난 목요일, 금요일 저점 또는 돌파 장대 양봉의 종가 이 윗꼬리 부근 저점이 여기가 될지 뭐 여기가 될지 미리 알 수는 없죠. 조정 과정을 확인하고 저점 매수 기회를 적극적으로 노려볼 계획입니다. 바이넥스가 3월 8일에 합성의약품 사업성장 기대감에 급등을 했었는데요. 3월 8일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했고 그 이후에 상승 파동이 나오고 지금 조정이 진행 중입니다. 주봉상 2주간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한 주 조정이 나왔고요. 이번 주 조정이 나오면 조정이 나왔다가 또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가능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주봉상 242평을 갭으로 돌파했고 아랫꼬리가 나왔죠. 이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이 바닥권에서 엄청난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왔고 그 상승에 대한 첫 번째 조정입니다. 이 직전에 요 아랫꼬리 부근이 지금 현재 15일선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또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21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네, 그래서 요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가능성이 있는 흐름입니다. 거래량이 급증했다가 지금 줄어드는 모습, 굉장히 이쁜 조정이 진행 중이고 다음 주 돌아오는 주에 지지 캔들이 나오는지를 확인하고 매수세가 유입될 때 같이 매수하면 수익 낼 가능성이 높겠죠. 3월 4일에 일론 머스크의 전세계 전력기기 공급 부족 발언으로 전력기기 관련주가 급등을 했었고요. 현재까지도 상승 추세가 살아있는데요.
그때 선도주로 움직인 게 제룡전기입니다. 제룡전기 월봉을 보면 강하게 상승 추세가 쭉 이어지다가 수개월 조정이 나오고 현재 3월 달에 신고가 돌파 양봉이 진행 중이고요. 주봉상으로는 강하게 돌파를 하고 나서 2주 동안 고가놀이 패턴 쉬어가는 흐름이죠. 일봉으로 보면 최근에 미니 박스권 형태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스 하단 부근으로 상승에 대한 눌림이 나왔다가 올라갈 가능성도 있겠죠. 지난주에 11선 부근에서 올라왔는데 지금 음봉으로 내려온 상황이고요. 11선이 깨지면 한 차례 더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저점 매수세 유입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제룡전기 필두로 전력기기 관련주 보는데요. HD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 신고가 흐름을 내고 있고 후발주로 움직인 일진전기도 최근에 신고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선도주인 제룡전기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조정을 거치다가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으니까 제룡전기 주봉 차트를 보면서 눌림목 저점 매수 기회를 한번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두산이 순이익 대비 주주 환원율이 가장 높다는 분석으로 3월 7일에 급등을 시작했었죠. 3월 7일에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한 이후에 거의 조정 없이 강력한 상승이 3월 18일까지 이어졌고요. 하락, 반등, 하락 이런 형태가 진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일봉상 이 눌림목 자리, 주봉상 이 눌림목 자리를 확인하면서 저점 매수 기회를 한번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급등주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그 5분이 당신의 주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승훈의 관심 종목을 살펴봤습니다. 추가로 공부하고 싶은 종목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많은 분들이 원하는 종목은 다음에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과 함께 주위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승훈입니다.